안녕하세요. 루나쌤과 모델링 따라하기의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크레오를 이용한 연습 모델링 따라하기 12번째 참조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참조 편집이란 쉽게 말해 평면을 잘못 선택하여 스케치를 진행했을 때 어떻게 변경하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그럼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오늘 그려볼 도면입니다. 저는 일부러 다음 80에 해당되는 스케치 평면을 잘못 선택하고 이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새로 만들기를 이용해 부품을 오픈합니다. 저는 첫 번째 밀어내기를 위해 앞에서 바라보는 프론트를 선택한 다음 밀어내기 명령을 실행합니다. 직사각형을 이용해 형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선택한 다음 참조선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리고 대칭 후속 조건을 이용하여 대칭 후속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수를 이용하여 다음의 치수를 주도록 할게요. 다음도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 대칭 후속 조건을 주고 치수 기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세그먼트 삭제를 이용하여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35에 해당되는 원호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호 중에 중심 및 끝이라는 걸 이용하여 midpoint 부분에서 호를 작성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세그먼트 삭제로 삭제를 시켜줍니다. 치수값을 주도록 하고요. 일치 조건을 이용하여 원점과 위에 있는 모서리 선이 일치가 되도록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스케치가 모두 완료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를 양면 밀어내기를 이용하여 100만큼 주어서 밀어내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라운드를 먼저 주도록 할게요. 주서에 있는 지시되고 도시 없는 라운드에 해당되는 부분으로 라운드 선택하신 다음 10이라고 입력해 주도록 하시고 4개의 모서리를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확인. 다음으로는 위에 있는 구멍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윗면을 선택하신 다음 밀어내기를 진행해 주도록 합니다.
중심 및 원이라는 걸 이용해서요, 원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때 같은 표시가 나오도록 하고 다음처럼 수평 수직이 잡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대칭 구속 조건을 주고 싶은데 다음 형태 모습처럼 하시게 되면 중간에 참조선이 없어 대칭 구속 조건을 잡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때는 참조를 선택하신 다음 평면을 눌러서 프론트 부면에 해당되는 면을 선택하여 참조선을 추가시켜줍니다. 그리고 평면이 더 이상 보이지 않도록 디스플레이 필터를 다시 한번 눌러주도록 하세요. 구속 조건에서 대칭을 이용하여 점과 점, 그 다음 중심 참조선, 다시 한번 점과 점, 참조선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치수 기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점 사이 거리가 160, 두 개의 점 사이 거리가 60, 그 다음 원의 사이즈가 20. 모두 작성하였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방향을 반대로 전체 제거를 선택하셔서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0에 해당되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80에 해당되는 원은요, 프론트 부분에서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프론트에서 원을 작성한 다음 양면 밀어내기로 80만큼 재료 제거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더라도 실수적으로 보통 앞에 면을 선택해서 밀어내기를 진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상의 앞면에서 스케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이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을 선택한 다음 밀어내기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동심원을 이용하여 80짜리 원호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확인 버튼을 눌러 나와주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스케치를 완료한 다음 나오시게 되면 형상의 모습을 내가 잘못 그렸구나라는 걸 인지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럴 경우 에이 잘못 그렸네 삭제하고 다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시지 마시고 원래 작업하렸던 부분을 진행해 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깊이 옵션 중에서 양면 밀어내기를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80이란 작업을 해준 다음 재료 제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내가 평면을 잘못 선택했던 밀어내기 3번을 선택한 다음 참조 편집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하세요.
그럼 이렇게 참조 편집이라는 대화상자가 오픈되는데요. 이는 스케치 작업에 시작됐던 평면과 그리고 스케치에서 사용했던 참조선에 관련된 부분을 변경할 수 있는 곳이에요. 첫 번째에 해당되는 부분이 스케치 평면에 관련된 부분으로서요. 지금 표시가 아무것도 되지 않지만 자동으로 지금 선택을 해주게 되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표시가 나왔을 때요. 내가 변경하고 싶은 프론트를 눌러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갑자기 평면이 다시 한번 변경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변경이 안 된 것이 아니라 다음 대화 상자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 surface가 변경됨이라는 것을 표시된 거 보이시죠? 다른 거는 건들지 말도록 하시고요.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과 같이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모습이 맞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참조 편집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모델링을 하다 보면 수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 꼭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잘 부탁드리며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이바이.